제가 정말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 헬스, 농구, 축구 다 포함하는 운동 가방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뭐 일단 활용도는 SSS급 정도. 뭘 상상해도 이것보다 괜찮은 게 제 생각엔 없었어요. 저도 이런 운동 가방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주변에 가방을 꽤나 많이 그냥 빌려서 써보기도 했거든요. 솔직히 이런 거 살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다 사가지고 골라볼 수는 없잖아. 근데 이게 여태까지 내가 써본 것 중에는 왔다였다. 그 전에 이거 광고냐 댓글 쓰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질문을 던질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에 하나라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다른 영상 보시면 됩니다. 단 이런 질문들로 내가 시간을 아꼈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럼 좋아요 한번만 눌러주세요. 아이, 뭐 시간 질질 안 끌었잖아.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크로스백 형태가 불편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 그러면 얘가 참 괜찮은 선택입니다. 한 손으로 드는 게 아니라 백팩처럼 양손 주머니에 넣어놓고 다니고 싶다. 그럼 얘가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형태가 가능해. 그러니까 이따가 제가 짐이 얼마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형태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짐을 진짜 많이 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는 그 더플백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완손으로 드니까 옆에 막 툭툭 치이고 막 그런 거 없이 잘 들려요. 그러니까 이게 가까운 데 갈 때는 이렇게 드는 게 최고입니다. 옷태가 뭐 당연히 흐트러지지도 않고요. 뭐 양끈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 패치가 있어요. 그래서 내려놨다 다시 들 때 손잡이 양쪽 이렇게 찾아서 들 필요 없이 편안합니다. 다음은 긴 끈, 그리고 뭐 크로스백 형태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브라질리언 백 형태예요. 이것도 일단 끈이 길어서 편합니다. 그런데 전 이 형태가 무게가 가벼울 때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한 1, 2kg 정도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옆에 툭툭 치이거나 그 엉덩이 쪽에도 뭔가 툭툭 치는 느낌이 있어. 일단은 제일 큰 게 이 비대칭한 무게감이 약간 막 반갑지가 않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특히 이 가방의 어떤 크로스백 형태, 그러니까 이 끈이 불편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 비대칭한 무게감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크로스백 형태가 아니라 그냥 한쪽에 이렇게 메고 다녀도 상관없거든. 근데 편하지가 않아. 자, 이제 마지막 형태. 이제 이거 때문에 이 가방 좋아하는 건데 백팩 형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양쪽을 어깨끈 삼아서 매주고 이렇게 하면 약간 그 양쪽 어깨끈이 어깨 바깥으로 탈출하려고 해. 막 이럴 때 아까 말씀드린 패치로 감아서 묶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주얼로 보면 약간 좀 이런 식인데 이게 진짜 편해요. 이게 생각보다 그 브라질리언 백이 길어서 엉덩이 쪽까지 이렇게 무게가 빠지는데 이게 막 길다고 해서 불편하다 느껴지진 않고 요 끈이 생각보다 되게 튼튼해요. 그러니까 제가 실험해본 결과 20kg까지는 확실히 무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20kg면은 이렇게 메고 다니는 게 제일 편하죠. 전 그래서 보통 여행을 가거나 짐을 많이 들을 때 무조건 이 운동 가방에 운동 장비들 빼고 요것도 같이 들고 가요. 자, 다음 질문. 내가 신발을 보통 가방에 들고 다니는 편이다. 자매 질문으로 난 발냄새가 심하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냄새가 심한 무언가를 들고 다닐 일이 있다. 그러면 이 가방은 무조건 주목해 보셔야 돼요. 특히 내가 운동할 때 가져가는 짐이 많다? 이거만큼 많이 들어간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납 공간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 일단 제가 가방에 뭘 넣었나 한번 볼게요. 노트북, 독서대, 책, 옷, 신발, 샤워도구. 이게 별의별 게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준으로는 아마 뭐 요것보다 짐을 많이 넣을 가능성이 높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찼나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제가 들어봤을 때 한 무게가 7kg, 한 8kg 정도 됐을 싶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20kg까지는 제 생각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얘가 그 각이 잡혀있는 가방 형태가 아닙니다. 흐물흐물거려요. 그래서 어떤 형태의 물건이 들어가든 그 물건의 형태대로 가방이 만들어져요. 한마디로 최대한 넣기 위한 최고의 가방이다 라고 볼 수 있죠. 반대로 말했을 때 이 형태가 뭔가 보호받아야 되는 뭔가를 넣을 때는 무조건 뭐 파우치나 아니면 이런 보호 빵빵이 같은 거 이렇게 좀 넣어주는 게 이 물건의 신상에 좋습니다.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다가 노트북 뭐 파우치를 안 넣고 다녔는데 부서졌다거나 이런 적 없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 이 물건이 손상되냐 안 되냐는 이 가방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가방을 얼마나 함부로 다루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그냥 제가 생각했었을 때 그 운동하는 사람들이 넣는 물건이라고 했을 때 이게 손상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사이즈 한번 알려드릴게요. 가방 요 사이즈는 참고로 어차피 구겨지면 이게 잘 구겨지는 가방의 형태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방이 크니까 못 살 것 같아요 이런 생각보다는 아, 작으니까 사면 안 되겠다, 이것보다 더 큰 걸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줄이려면 줄여진다는 뜻이에요. 가로 74, 38cm, 38cm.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실 리가 없습니다. 솔직히 나도 모른다 인정합니다. 야, 이거 숫자로 감을 때려잡는 사람이 솔직히 어딨어. 그러니까 어디에난 있고 모두가 아는 요 바벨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남자 바벨의 길이입니다. 보통 남자 바벨이 거의 2.2m 정도예요. 그러니까 각자 잡는 위치는 다르겠지만 우리가 스쿼트 할 때 바를 잡잖아요. 보통 뭐 하이 바 스쿼트 할 때 요 정도 그립, 요 끝에서부터 요 정도 길이가 딱 74cm가 됩니다. 어차피 우리 도던 구독자님들 유산소 하시면서 보실 텐데 감 잡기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신발 공간 물어봤잖아요. 왜 물어봤냐? 여러분들 그 신발 넣었던 공간에 옷을 놓고 싶으세요? 먼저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막 다른 봉지에 싸가지고 가방에 넣는다 한들 같은 공간에 신발이랑 옷이 있는 게 좀 힘들어. 근데 요 가방은 신발을 넣을 만한 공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 켤레의 신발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건데 하나는 완전 밀폐, 하나는 메쉬 형태로 돼 있어요. 메쉬 형태 공간에 신발 넣잖아요. 자동으로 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밖에 있으면 있을수록 그리고 햇빛에 노출시킬수록 자동으로 신발 냄새가 사라집니다. 그 신발에 진짜 중요한 게 환기거든요. 약간 그 프로틴 먹고 안 씻은 그런 살짝 열려있는 텀블러처럼 신발도 발효가 되면 냄새가 쉽지 않아집니다. 근데 공간 자체가 환기 가능한 신발 공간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사이드 포켓에 이렇게 신발을 넣으면 메쉬 형태 돼 있는 데다 넣으면 백팩 형태로 어깨에 매면은 신발이 빠질 수도 있어. 그 빠진 걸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 보통 밀폐되어 있는 사이드 포켓에 넣고 살짝 지퍼를 열어둡니다. 그러니까 이게 살짝 연다고 해서 지퍼가 열리거나 범람하진 않아요. 제 경험상 신발만 넣으면 열릴 일은 없었어. 그리고 요 포켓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공간이랑 약간 꽤 분리 독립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라 그 발냄새가 메인 가방 자리까지 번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히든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 여기다가 보통 그 빨아야 하는 그 냄새나는 운동복을 넣는데 바로 요 아래 부분입니다. 요 아래 주머니를 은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 맨 아래 부분은 마모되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 같은 재질로 돼 있는데 빨래가 발효되면은 여름에 특히 좀 냄새가 심해요. 근데 막 아침에 운동하고 그냥 그 운동가방 그대로 들고 회사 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한테 제가 봤을 때 좋아요. 이 하단 가방에 구멍이 대놓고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완전 밀폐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한 땀 냄새 나는 사람이거든요. 여기 하단 포켓에 넣어놓고 나서 뭐 냄새가 더 심해진다거나 이런 걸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도 신발을 넣어도 큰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이게 메인 포켓이고요. 메인 포켓 안에도 조그마한 포켓이 있어요. 솔직히 전 여기다가는 뭘 안 넣고 다니고요. 그 메인 공간이 되게 크죠. 그러니까 크기를 모르실까봐 말씀드리면 편의점 전자레인지 3, 4개는 들어갑니다. 수납 공간이 꽤 커요. 큰 게 상황 대비할 때 좀 좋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 상황별로 가방을 사고 싶진 않아서 요거 하나로만 씁니다. 아무튼 제가 되게 실용적에 쓰는 조그마한 포켓은 그 앞에 있는 포켓인데요. 요 포켓이 생각보다 뭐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저는 여기 보통 세라밴드, 뭐 손목보호대, 줄넘기, 그립, 땅콩볼, 에어팟 이런 거 넣고 다니고, 개인적으로 좋은 점이라 생각한 건 포켓의 깊이가 깊지가 않다. 이거 아는 분들은 알 텐데 포켓이 깊으면 은근 꺼내볼 때 되게 불편해요. 이게 깊잖아. 이게 깊으면 조금만 열었을 때는 속 내용물이 잘 안 보여서 완전히 그 다 열어 젖혀야 그 내용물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적당히만 열어도 바로 바닥에 동전이라던가 카드 같은 거 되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장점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해야 될 건 뭐 사실 이런 가방이나 의류들에 대해서 이 부분이 좋다, 뭐 저 수납 공간이 꽤 쓸만하다, 좋다 이런 건 당연히 있어요. 근데 완벽하게 이게 좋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다라고 하는 채널은 제가 봤을 땐 거른 게 맞아요. 그러니까 장점만큼 단점도 볼 줄 알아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솔직한 리뷰 유튜버분들을 추천받고 싶으실 때 좋아요를 누른다면 저와 같은 유튜버분들이 알고리즘에 나타날 겁니다. 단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가방이 꽤 큽니다. 이게 커서 불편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가방의 공간이 여러분들이 뭘 많이 넣어도 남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진짜 되게 조금 넣었을 때 무게 밸런스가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제 기준으로 운동 왔다 갔다 걸어서 편도 20분, 그러니까 왕복 40분 1시간 정도는 불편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건 제 사정이지. 그러니까 짐이 진짜 적은 상태에서 든다 그러면은 크로스백 형태로 매거나 들고 다니는 게 제가 봤을 때 훨씬 더 편해요. 솔직히 짐이 별로 안 들면 손에 들거나 어깨에 맸을 때 옆에 이렇게 툭툭 치는 게 별로 없긴 하거든요. 아무튼 이게 가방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메고 다닐 때 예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방끈처럼 양쪽에 이렇게 메고 다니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저처럼 패치까지 붙이고 다니면 모양이 예쁘진 않아요. 특히 좀 각 잡힌 옷을 입는 경우 뭐 코트, 가죽 자켓 이런 거 입으면 옷이 태가 좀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그치만 저는 이거를 헬스장이나 크로스핏 하러 가는 거지 뭐 소개팅할 때 입고 가진 않으니까 그냥 꿋꿋하게 백팩 형태로 메고 다녀요. 막 만약에 좀 이게 걸린다 싶으면은 이 패치만 떼서 그냥 이렇게 메고 다니면은 뭐 민망할 일은 없습니다. 다음 단점은 없어요. 그러니까 제 생활 패턴이 일단 없어요. 일단 유일한 단점이라 그러면 이거 지금 남은 가방 수량이 얼마 없다는 거? 그러니까 엑스라지 사이즈 요거 리뷰 올라가면 조만간 다 품절될 것 같아. 자, 이제 세 줄 요약하고 마칠게요. 첫 번째, 전 더플백인데 백팩처럼 멜 수 있고 크로스백도 가능하니까 손이 자유로울 수 있어서 샀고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전 발냄새가 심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발이랑 옷이랑 같이 두는 게 싫은데 여기는 신발 놓을 만한 분리 독립된 공간이 세 군데나 있다. 여기다가 땀내나는 옷을 넣을 수도 있고 포켓 열고 닫기 되게 편하게 돼 있다. 마지막, 짐 진짜 많이 들어간다. 언제는 짐 적고 언제는 많을 때가 있다면 무조건 편하게 큰 거 사놓고 거기다 왔다 갔다 하는 게 편합니다. 이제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저 다음 주, 다다음 주 경찰 출석을 갑니다. 이 고소 취하를 안 하셔가지고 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고 싶은데 뭐 그렇게 못 돼서 죄송한 마음이 크네요. 얼른 다시 페이스를 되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